제 유튜브는 볼 때마다 궁금했던 옆집 언니 동생 누나의 일상인 것 같아요. 그렇게 멀리 있지 않고 진짜 옆집 언니 같이 친근한 그리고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계속 제작을 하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 17학번에 재학 중인 유튜브 크리에이터 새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2016년 12월에 연세대학교 합격 발표가 났었어요. 그래서 그 합격 발표가 나고 연대 영상들을 이제 찾아보다가 연고티비를 그때 알게 돼서 제가 연고티비 최초 새내기 크리에이터가 됐었어요. 한마디로 관종이라고도 하죠. 그래서 저 자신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작을 하고 싶었는데 연고티비가 끝나는 시점이 저는 제일 좋은 시기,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좀 세게 생겨서 이전에는 사람들이 먼저 말을 건다든가 편하게 대하지 못하셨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대충 아셔서 하나의 대화 주제를 마련하게 된 것 같은 그런 점이 달라졌다면 달라진 것 같습니다. 한 번은 제가 버스에서 통화하면서 욕도 하고 비속어도 쓰고 제 동생이랑 엄청 크게 싸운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격렬하게 싸우고 나서 제 앞에 계시던 분이 내리시면서 영상을 잘 보고 있다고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순간 제가 무슨 말 했는지 뇌리에 싹 스치면서 엄청 오싹해졌어요. 저는 그 계기로 제 말이나 행동을 좀 더 조심하게 됐고 저 자신을 좀 재정비하게 됐어요. 유튜브라는 그 미디어 플랫폼상 사람들은 그 5분, 10분 그 짧은 영상에 나온 제 모습을 보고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평가가 당연히 항상 긍정적이진 않고 진짜 상처를 주는 얘기들을 이제 많이 하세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변화하긴 힘들어요. 제가 시작을 한 지 한 3개월? 그 클럽 영상을 처음 공개를 했는데 진짜 외모 평가부터 시작해서 외모에 관한 악플이 정말 많이 달렸어요. 되게 상처를 받았었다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제가 성격을 바꿨다는 깊은 속 얘기를 한 영상이 있어요. 제 영상을 보고 친구들이랑 사이가 안 좋고 굉장히 본인의 모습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 영상을 계기로 자기의 성격을 바꾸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그리고 자기가 추구했던 삶을 살게 됐다고 고맙다는 DM이 왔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런 일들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아마도 저는 유튜브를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. 지금처럼 저를 좋아해주시고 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꾸준히 저의 좀 다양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. Hi, 안녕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새니입니다. <laughs> 잠깐만.